어, 이 비닐, 굽비늘이라고 불리는 이 비늘, 특수한 비닐 때문에 철갑이라고, 철갑을 두른 듯이 딱딱하다고 그래서, 예, 철갑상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단단한 철갑을 두른 듯 강렬한 생김새를 자랑하는 철갑상어.
이게 철갑이에요, 이게. 여기 있고, 뱃살 뒤쪽에 있고. 예, 안 들어가요. 힘 아무리 줘도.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릴 만큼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최장수 어류, 철갑상어.
어, 알지? 찬물에서 맞은 것 같아.
육질이 좋고 그 맛이 뛰어난 데다 세계 삼 대 진미로 알려진 캐비아를 생산하는 유일한 어종인데요. 황제들이 사랑한 물고기, 장수와 고귀함의 상징인 철갑상어를 만나봅니다. 충남수산연구소 내수면 개발 시험장. 이곳에서는 철갑상어 양식 산업화를 위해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베일에 가려진 신비한 물고기, 철갑상어는 어떤 어종일까요?
음, 철갑상어는 일억 한 삼천만 년 전부터 출현했던 고대 어종이고요. 어, 외국에서는 원래 캐비어를 생산하는 물고기로 좀 더 유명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식용으로서 또는 캐비어를 통한 부가가치 사업을 하기 위해서 또 양식종으로 도입이 됐고요. 조금만 앞으로 가볼까? 어, 어, 그거, 그거, 그거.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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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걔 잡았다.
연골을 갖고 있지만 견골 어류에 속하는 철갑상어는 전 세계적으로 스물여섯 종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잡았다. 벽으로 와, 벽으로. 잘 안 보여? 어, 아니.
중국에서는 국보급 천연기념물로, 우리나라에서는 야생동식물 보호어종으로 지정됐을 만큼 귀하디 귀한 물고기입니다.
걔, 얘를 봐야 될 것 같지 않을까? 이천오 년생이니까 지금 만 팔 년 정도 된 거예요.
이 철갑상어 이름 뭐야?
어, 알이라는 종이고요. 시베리아 철갑상어하고 그다음에, 어, 나칼이라고 불리우는 아드리아틱 철갑상어하고 교잡으로 만든 종입니다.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졌고요.
교잡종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여섯 종의 철갑상어를 기르고 있는데요. 성격이 예민하지 않고 번식력도 강한 편이라 물의 온도와 산소만 잘 유지시켜주면 폐사하는 일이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잘 모르겠어요.
철갑상어는 대부분의 어류와 달리 몸에 비늘이 없고 꼬리 지느러미가 발달돼 있는 게 큰 특징.
이러면은 알이 잘 안 생겨요.
눈은 퇴화되어 있어 입 앞쪽에 있는 네 개의 수염으로 먹이를 찾아 먹는데요.
주로 어가에 분양되는 어종은 성질이 온순하고 사육 환경에 강해 여러 나라에서 양식을 시도하고 있는 시베리아 철갑상어입니다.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연중 뭐 수온 조절을 통해서 연중 종묘 생산이 가능하다고 보는데, 저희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월 달에 종묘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외형적인 것으로는 구분이 어렵고요. 저희가 개복해가지고, 어, 암컷 같은 경우에는 안에 난을 확인하고요. 저, 어, 수컷 같은 경우에는 안에 정소 조직을 확인을 합니다. 예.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십 킬로그램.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배가 이렇게 수술 부위가 있을 거예요. 저희가 종묘 생산을 하려면 한 세 차례 정도 검란 작업을 하거든요. 난을 검사해요. 얼마나 성숙됐는지.
경제적 가치가 높은 철갑상어.
어, 내수면 시장이 아무래도 좁고 새로운 품종, 그다음에 고소득을 올릴 품종, 고부가가치를 나타낼 품종을 자꾸 찾다 보니까 저희가, 어, 그 중에서 이제 성장이 빠르고 질병에도 강해서 또 어느 사육 환경이든지 온도에 많이 구애받지 않고, 어, 또 다른 철갑상어, 이렇게 철갑상어에 대해서, 어, 시험연구 형식을 하, 어, 하게 되었습니다.
철갑상어의 난을 두 개로 나눠 난핵의 위치를 살펴 성숙 정도를 판단하는데요. 철갑상어 치어를 생산하기 위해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아, 저희가 한 이런 검사 과정을 한 두 차례에서 세 차례 정도 한 다음에요. 저희가, 어, 이월 달에 인공종묘 생산을 해서, 어, 유월까지 사육 관리를 한 다음에 어업인들이 기르실 수 있게, 쉽게 기르실 수 있게 완전하게 사료 입붙임을 마친 다음에, 어, 체장이 한 십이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면은 일반인들에게 분양을 할 실시합니다. 음,
철갑상어 양식이 활성화되면 침체된 양식 어가와 어민들에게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겠죠.
거의 다 붙어가지고 지금 핵 이게 방출이 되기 일보 직전까지 가는 사진이거든요. 뭐 담당 연구사로서 판단을 하자면 분명히 뭐 고부가가치의 그 품종이라는 거는 확실한데 아직까지 유통 단계가 미흡하고 음식 개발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 부분 조금 안타깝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조금 연구하고 개선해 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철갑상어는 이빨이 없어 플랑크톤이나 수소곤충과 같은 작은 동물들을 먹고 사는데요.
유난히 몸집이 작은 이 녀석들은 올 봄에 부화한 시베리아 철갑상어 치어들입니다.
수킷. 여기가 하나고, 두 개, 두 개. 아우, 따가워.
조그맣지만 철갑의 위력이 대단한데요.
아, 시베리아 철갑상어고요. 어, 금년에 생산한 겁니다. 금년 보, 어, 겨울에요. 보통 철갑상어 종류 생산하는 시기가 한 일, 이월 정도 되거든요. 예. 일반적으로 분양하고 있는 종입니다. 예.
정약 전에 자산 어보를 살펴보면 비단 금, 비늘 린을 사용해 금린사라 표기돼 있고 간초 강목에는 갑자기 나타난 물고기라 하여 호러로 기록돼 있습니다.
살길 수가 없다 보니까 얘가 이제 밀식시켜서 키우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벌써 천 마리가 됐거든요. 보통 다섯 줄의 비닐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위에 보시면 이, 이것, 그다음에 옆, 옆줄, 그다음에 배, 이렇게 다섯 줄의 철갑을 가지고 있거든요.
철갑상어 중에서도 쉽게 보기 힘든 귀한 종이 있는데요. 바로 알비노 철갑상어입니다.
어, 유전적으로 색소 유전자가 좀 결핍돼가지고요. 네.
그러면 더 귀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네, 훨씬 귀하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 원래 철갑상어가 캐비어 때문에 굉장히 가치 있는 물고기잖아요. 근데 자연에서도 알비노에서 나온 캐비어가 훨씬 더 비싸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철갑상어의 알을 맛보면 저항할 수 없는 맛에 이끌린다는데요.
캐비어도 그렇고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또 관상용으로 아쿠아리움이나 이런 데
과연 세계 삼 대 진미로 꼽힐만 합니다. 철갑 비늘의 무늬가 화려해 다양하게 이용되는 러시안 철갑상어.
얘 좀 성질이 더러워요. 이게 무늬도 되게 화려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걸 안 하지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걸 가지고 백 같은 가공품을 만들어요. 가죽 무늬가 화려해서. 네.
가방의 재료로 쓰이는 가죽을 비롯해 철갑상어의 알은 캐비아와 화장품 재료로 사용되고요. 지느러미는 샥스핀 요리에 이용되며 뼈는 관절 건강식품을 만드는 데 중요한 재료로 쓰입니다. 대다수가 민물에 사는 철갑상어. 하지만 바다에 살고 있는 비슷한 생김새의 까치상어와 종종 헷갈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바닷고기 중에 상어는 정말 말 그대로 어, 상어종이고요. 그다음에 연골 어류에 속하는 어류인데 반해서 저희가 사육하고 있는 철갑상어는 저희가 상어라는 이름을 붙였을 뿐이지 사실 견골 어류에 속하는 어류입니다. 그래서 엄연히 그 종적으로 다른 종이고요. 그다음에 영명도 다르고 학명도 다르게 쓰고 있습니다. 예.
농어나 돔을 잡는 주낙에 종종 걸려 올라오는 녀석.
바로 철갑상어와 비슷한 생김새를 가진 온순한 성격의 까치상어입니다. 이름과 생김새 때문에 철갑상어를 상어의 종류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지만요. 철갑상어는 견골어류이고 까치상어는 연골어류로 둘은 전혀 상관없는 다른 종인데요. 까치상어는 등 쪽에 약 열 줄 정도의 진한 갈색을 띠는 두툼한 띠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민들에게는 반갑지 않은 손님인데 반해 지역 곳곳에서는 죽상어라는 방언으로 불리며 명절이나 제사상에 꼭 올라오는 기특한 녀석이죠.
상어는 주로 내가 상어를 많이 취급한 중매인인데 상어는 주로 울산, 어, 인천 여러 하고 다른 데는 다닐 그렇게 안 먹어.
음. 음.
음, 애땡이가 그거 좋아.
완도에 어, 어, 왜 좋아요?
그렇게 그것은 이제 근데 그 손님이 그 애를 먹으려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많아요.
어. 어. 아, 그래요?
상어 애가 그렇게 우리도 애를 좋아해.
어.
하고 체육 그 운동하는 부모들이 완도에 여기 상어 애를 아이들 먹인다고 사러 온 부모들도 있어.
예.
사람의 오장을 보하고 특히 간과 폐를 돕는다는 상어고기. 단백질이 많고 지방이 적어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고 영양이 가득해 건강기능식품으로 그만인데요. 홍어애 못지않게 상어애를 즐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홍어애나 비슷해요.
바닷물고기인 까치상어는 봄이 되면 알을 낳는 대신 약 열 마리에서 스무 마리의 새끼를 낳는데요. 뱃속에서 알을 부화시켜 새끼로 출산하는 난태생인 상어와 달리 철갑상어는 알을 산란하는 어종입니다. 충남 아산시 거산리. 이곳에 가면 올해로 칠 년째 철갑상어를 양식하는 특별한 주인공이 있는데요. 치어 때부터 정성껏 키운 탓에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한 이천 마리 갖고 있어요.
처음에 어떻게 해서 양식을 하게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버섯을 한 이십오 년 하다가 이제 그것도 경쟁력도 떨어지고 또 이제 시골에 뭐 다 고령화되다 보니까 인력 수급도 안 되고 해서 혼자서 할 수 있는 뭔가를 좀 찾다 보니까 우연찮게 철갑상어를 선택하게 됐어요.
이른 아침 시간 하루 한 번 철갑상어들에게 우럭용 사료를 먹이로 주는데요. 이곳에서 키우고 있는 녀석들은 모두 시베리아 철갑상어로 치어에서 성어까지 이천여 마리를 양식하고 있습니다.
딱딱한 덮어요.
크기가 큰 녀석들은 알과 종묘 생산을 하는 데 쓰이고 횟감과 음식용으로는 이 킬로그램 정도가 적당한데요.
한 팔 년 큰 거예요.
몇 킬로 정도 나가죠?
아, 지금 좀 말라가지고 여기 한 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나가요. 아, 이건 이제 캐비어, 이제 알 키 빼기 위해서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강하고 사납게 생겼지만 성질은 매우 온순한 철갑상어.
저는 이제 가르쳐 주는 거라고.
특이한 점은 이빨이 하나도 없다는 것인데요.
생김새는 이제 되게 상어하면 뭐 이빨이 있고 무섭다고 막 그러는데요. 이거 이빨이 없어요. 태어나서 두 달이면 이빨이 다 삭아가지고.
아, 이빨이 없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뼈가 없고.
어린 치어 때는 작은 이빨을 볼 수 있지만 점차 자라면서 이빨이 없어지는 철갑상어.
이빨이 없어요. 맨손도 못 가고. 아니, 안 아파요. 어린애들이 꼭 젖 빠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빠는 거.
철갑상어는 밑부분에 붙어있는 입을 이용해 바닥에 있는 먹이를 빨아들여서 먹습니다.
아니, 하나도 안 아파요. 어, 어린애들이 <laughs> 젖 빠는 거 마냥.
철갑상어 요리를 하기 위해서는 적정한 무게를 지키는 게 좋은데요.
이 정도 몇 킬로예요?
우리가 흔히 먹는 넙치나 조피볼락과는 식감이 전혀 다르다고 합니다.
이렇게 몇 킬로짜리가 가장 맛있습니까?
아, 이 킬로그램에서 이 점 오 킬로그램 그 사이가 제일 맛있어요.
어느 부위 하나 버릴 것이 없다는 철갑상어. 본격적인 요리에 앞서 딱딱한 비늘인 철갑을 잘 손질해야 합니다.
아, 철갑은 칼이 안 들어가서 지금 떼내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안 들어가잖아요.
무엇으로 됐는데 칼이 안 들어갈까요?
이게 이제 뭐 거북선 마냥 그 철갑이 다섯 줄이 있어요. 이제 세 줄은 떼내야 되거든요. 두 줄은 이게 좀 미세해가지고 칼하고는 상관이 없는데요.
영국의 왕 에드워드 이 세는 로열 어류라 불렀고 중국 황실에서는 임금 황을 붙여 황어라 칭했는데요.
중철갑. 철갑이 다섯 줄이에요.
어류 중 최고로 손꼽히는 만큼 그 맛이 더 궁금해집니다. 철갑상어 연골에는 콘드로이틴과 글루코사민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몸의 부종이나 통증을 가라앉혀주는 효과가 있다는데요. 연골의 특별한 식감 덕분에 즐겨 드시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철갑상어 회는 취향에 따라 얇거나 두툼하게 썰어 네다섯 시간 정도 숙성시켜 먹어야 하는데요. 철갑상어 부위 중에서도 가장 맛있다는 뱃살과 꼬리살, 갈비살을 두툼하게 썰어 올리고 연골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불에
국물이 진하게 우러난 철갑상어 맑은 탕은 칼칼하면서도 시원한 맛이 그만인데요. 철갑상어 머리찜과 닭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간 철갑상어 백숙까지 거하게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맛없어. 너무 삶으니까.
철갑상어 회는 살짝 구운 김이나 묵은 김치와 잘 어울리는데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끝맛은 약간 단맛이 도는 데다 쫀득쫀득한 살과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맛은 물론 건강도 책임져주니 황제 밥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죠?
뭐 다른 생선 먹어본 거보다 이거는 일단은 뭐 새로운 음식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뭐 기대는 크게 안 했었는데 먹고 나니까 좀 메리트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이제 민물이라 좀 거부감도 있지만 이 먹어보면 이제 씹을수록 고소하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이게 자꾸 맛이 땡겨요. 그리고 좀 우럭 광어보다는 좀 맛이 강한 맛이 있어가지고 좀 매니아들은 괜찮더라고요.
어쨌든 맛이 좀 특이하니까 예, 그런 뭐 한번 먹어보면 계속 먹게 될 수 있는 그런 것 같은.
철갑상어에는 필수 아미노산과 미네랄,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쓰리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영양의 보고로 통하는데요. 두뇌 발달과 혈액순환에 좋아 보양식으로 찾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귀한 요리에 속하는 철갑상어 머리찜도 일품인데요.
찜은 전 뭐, 뭐라 그럴까, 전 우럭찜도 먹어봤지만 상어찜은 좀 고소하면서도 이게 안에서 좀 향이 나고.
이거는 뭘, 뭘 찍어 먹어야 돼?
철갑상어 요리를 모두 맛보고도 아쉽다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아, 드셨으니까 철갑상어 진액 좀 드시오. 연골도 빼지 않고 이제 통째로 다리기 때문에 그 영양분을 다 가지고 있는 거지.
보약 먹네, 보약.
철갑상어 한 마리와 각종 한약재를 푹 구워 만든 진액입니다.
진액, 진액이 역시 이게 피로, 피로 회복에도 좋고 이걸 먹어보니까 확실히 아침에 일어나는 게 틀려져요. 현장 나갈 때도 그렇고. 역시 보약은 보약이야 이게.
단단한 철갑옷을 입은 특별한 물고기, 바로 황제들이 사랑한 철갑상어인데요.
조금, 예, 뭉툭해지는 음, 습성을 띠는. 네.
오랜 생명력의 상징이자 또 뛰어난 맛과 영양으로 미식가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려 해서 그런 걸 이 차 가공으로 또
바다의 검은 다이아몬드라 불리는 알과 함께 쫀득한 회와 맑은 탕, 진액까지 마음만 먹는다면 우리 곁에서 다양하게 맛볼 수 있게 됐는데요.
힘든 건 한 이십 주 나가는 거죠.
철갑상어에 관한 양식 연구가 활발히 이뤄지고 있는 만큼 머지않아 친근한 국민 생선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